핫프라이드?
아니, 프링클.
아! 개존맛.
<laughs> 그거 한 마리 나눠 먹고 있었는데.
<laughs> 둘이서 한 마리 나눠 먹는다고?
나 오늘 저녁을 별로 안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원래. 원래 1인 1인 기본.
아, 그지? 뭐지? 어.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 하길래
<laughs>
보여줘야겠다.
보여주나?
아니, 아니. 내가 죽는 걸 보여줄 것 같아. 어, 씨발까지 다 쏨. 하이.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야, 닌 개사기다. 저 징징도 땡기네. 난 죽었는데. 아, 두식이 다 샀구나.
아우 씨발.
윌라드는 궁 있음?
음. 아이 미친 씨발.
이런 곳에서 나의 형제들.
아, 루이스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안 죽는다 애들이.
어, 야, 어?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루이스 한번 죽었었나? 아닌데? 템, 얘 도핑했나?
여기 도핑이 존나 한 거 같은데?
뭐야?
갈라버려.
아, 저렇게 낮기가 어려운데.
확실히, 확실히, 확실히 잡아.
응. 오케이 오케이.
바이바이.
괜히 버프 바꿔주고.
에이. 아, 팀 버프 없지?
음.
오케이, 오케이.
흩어져라. 갈라버려.
와, 저 아깝다. 아, 개 아깝다, 저거.
저기야.
스나 잡았다.
걔 또 깝칠 안 오나? 아, 일부러 맞아준 건데. 어, TN. 아, 씨발. 절로 갔네.
예.
어?
아, 까비!
아! 미친년 저거. 뒤에도 눈이 달렸나 봄, 저거. 어, 이거는
흩어져라.
루시가 철용아 2인 듀오를 할 거면 똑바로 해야지.
그래서 개같이 그러네.
센트리 있네. 이거 아니다.
그냥 줘야겠네, 이거. 방법이 없다. 시바? 아, 정면에?
리첼 개사기인 거 봐. 바닥에서 때리는데 저게 맞냐?
저기야.
뭐야? 해보시 왜 안 맞냐?
그니까.
어둠 드리운다. 방해꾼은 사라져라. 흩어져라.
밀라드 짤?
나이스.
갈라버려. 바이바이. 흩어져라.
야, 씨. 얘들아, 이거 하나 마크를. 나이스.
갈라버려.
와, 뭔데, <laughs> 씨발.
더 좋은 건 이 정도면 뭐 괜찮아.
<laughs> 봤어? <laughs>
저기야. 좋은 기회를 주지.
굿. 그만, 지나가, 그만.
저기야.
개피?
이진나 좀, 저기, 두 번 낙뢰 다 빠지.
오케이.
시바가 리그 어디서 먹었지? 아, 어, 뭐야. 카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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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인.
갈라버려.
카인 저쪽에 있다고? 어.
아, 카인, 저 기어 탔어.
더 좋은 건
카인. 아, 안 돼!
아, 쟤 이동이 너무 빠르다.
미안하다.
흩어져라.
나이스.
어.
방해꾼은 사라져라. 저기야. 갈라버려. 저항은 소용없다.
갈라버려.
칼 놓쳤어요. 무슨 욕을 먹었을지 상상 못, 진짜로. 아,
아, 네, 다행이야, 다행이야.
진짜, 진짜 다행이다. 카인이 멍청해서 다행이다, 진짜로. 어디서 저격을 잡냐. 아, 진짜 다행이다. <laughs> 진짜, 진짜 아찔했다. 진짜 방금 진짜, 진짜 아찔했어. 발만 안 맞았을 때.
갈라버려. 이 정도면 뭐 괜찮아.
약간 루이스 너무 쉽게 보내줘가지고.
갈라버려.
칸 저격인데?
카인 내려왔다. 카인 내려왔다.
아이고, 저격 가깝네, 저.
끝일 거야.
아, 저 새끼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다. 계속 못 맞추길래 못 맞추겠거니 하고 때렸는데. 큰일 날 뻔.
아, 시합 저기로 갔네. 나였으면 루시 이거 혼자 있는 소리 듣고 왔을 텐데.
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.
그렇지, 그렇지. 빼야 할 때 뺄 줄 아는구나.
네 가치를 보여봐.
궁이가 있어서.
어, 낙하가 아니네.
흩어져라.
어, 잡기가 없었네. 아,
린 반피, 아, 린이래 저거. 미첼 반피?
흩어져라.
어, 벼락 뺐다, 벼락 뺐다.
흩어져라.
아, 좀 많이 일찍 쓰지. 어, 나이스, 루이스. 뭔데?
어둠이 드리운다.
뭔데, 진짜, 루이스.
바이바이. 저기야.
우리 빠졌어.
갈라버려.
아, 어디지?
칸 저격 오른쪽 언덕?
오케이.
일반 타워.
저기야.
센터 시바빌라드.
아, 존나 물고 싶다, 그냥. 음.
아, 하긴 라인 밀러도 안 와? 잘 참네, 존나.
흩어져라. 갈라버려.
뭐라, 카인.
좋은 기회를 주지.
아, 닌 안 죽네 저거.
아, 엎어졌다. 아, 렉 뭔데? 아, 미친 렉.
야, 그래 뭐야. 룰라도 올 거야 이제 너 쪽으로.
이거 잡어. 이거 씨바잖아. 어딜 가, 어딜 가.
빼야봐.
내가 언더 봐줘야겠네.
물었다 물었다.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어, 얘들아.
아. 나.
더 좋은 건
킨.
어, 뭐야, 미친 밟아, 미친 밟아.
저항해도 소용없다. 저기야.
개 아프지? 야, 바이바 뭐냐?
<laughs>
미친 개미친 바이바인데 방금 진짜?
그니까,
갈라버려.
정신 나갔어, 진짜로. 미친 새끼, 휴톤.
흩어져라.
씨발년. 휴톤은 씨바가 무섭다.
나도 씨발 무서워 죽겠다.
이 정도면 뭐 갈라버려.
리민 저기 봐주겠지?
어, 어, 아, 저기 있네.
나 여기 보면 되겠다, 이제. 아, 네네. 어. 그러면, 시바 사운드 들러 가볼까?
더 좋은 건 네 가치를 다 쓸어버려.
어.
소용없어.
아, 이거 각인데 이거.
흩어져라.
아, 호자 각이야? 아, 까비. 아, 내가 씨발 눈이 돌아와가지고. 나 가지 말걸.
도망쳐봐.
쏘리.
아니야, 괜찮아.
아,
다른 애들도 뭐 호응을 이제 와야 되네.
저기야.
아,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그래. 너 게임 잘하는 사람 참아야지.
아, 와, 못하는 애들 티가 너무 많이 난다.
<laughs>
미치겠다. <laughs>
갈라버려.
<laughs>
야, 무슨 씨발 만개를 저렇게 써버리냐.
더 좋은 건 저기야.
아, 이거 씹손의 한타인데 이거?
갈라버려.
아니야, 이제 아니야, 이제 아니야.
갈라버려.
그렇지. 이러면 손해는 아니.
아, 이러면 손에 안 다시 메꿨어.
<laughs>
센터 카인?
응. 뭐 애들 막을 생각 없네.
막상 없네.
흩어져라.
마무리 가자 이거.
흩어져라.
오, 루이스가 어려운 걸 해내는구만.
뭐 했는데?
막 언덕에 있는 거 맞추고 막 아이스버 맞추고 거기 슬라이드 탔어.
저기야.
언덕 아래에서.
아, 에피?
응?
가자, 형제들이여.
아씨,
이 정도면 뭐
어머.
저기야. 방해꾼은 사라져라.
죽어버렸어.
어둠이 드리운다.
루이스 루이스가 서서 그냥 저격 두발 몸으로 막아버리네. 원슈 빨고. <laughs> 루이스 존나 단단하네.
약해.
카인이 약한 건가? <laughs> 카인 존나 억울하겠다.
<laughs>
체면인가?
도망쳐. 좋은 건
체면도 아니잖아. <laughs> 루이스 그냥 스탠딩 생으로 두발 박았는데.
아니 근데 루이스가 생각보다 너무 단단한 것 같아.
그니까
갈라버려.
개웃기네.
흩어져라. 이 정도면 뭐 괜찮아.
나 애들. 아이, 생각 없이 올려버리네. 아.
갈라버려.
빡대가리 녀석들.
저기야.
올려야지 뭐. 올려서 깨버리자. 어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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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.
갈라버려.
뭐야.
어, 지금 다 수발 쏘네, 미친 새끼.
<laughs>
저항해도.